세 시 오십 분입니다. 네 시 십일 분 차 탑니다요.
지미스의 레어템.
六三零零路机场大巴，从
그녀의 flex.
마스크는 반드시 코와 입이 다 덮이게 착용하신 후 끈을 머리를 허리에 감아 앞에 있는 고리에 끼워 조여주시기 바랍니다.
째려. 왜 째려?
To put the mask on, slip it over your head.
그렇지. 캐널시티로 갑니다. 와, 씨, 날씨가.
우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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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는 거의 스트로베리였구나.
캐널시티 도착. 지하 일 층. 나 여기 신어. 어.
너를 위해 망치.
파차슈.
먹어도 돼요?
네. 맛이? 음, 짜.
음, 짜.
저 옆 사람들께 너무 맛있어 보여. 저다. 일본 언제 나오죠? 진짜 너무 배고픈데? 현재 시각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된 건가? 이게 보여, 치즈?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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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행이다. 나 말 잘했다. 잘했다.
치즈를 빠뜨렸대요. 치즈 추가 완성.
아디다스. 귀엽잖아. 무서워. 얘 귀여워. 얘네가 귀여운 거지. 자제해라. 야, 왜 이래? 아씨, 이거 뭐야? 하루 싶어. 음, 뭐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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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는 거냐고. 아, 도시락통 개 같은. 아! 아! 약간 힘이 드는.
힘이 된다고? 힘이 든다고? 아니야. 근데 많이 걷고.
띵. 마이차. 마이차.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
와, 진하지? 어. 와. 맛있다. 와.
딸기요, 딸기요. 나 약간 여기서 머리 박아서 유튜브각 나왔잖아.
찍고 있었어?
날씨가 아주 그냥 화창 화창 화창.
근데 뭔가 방에 바로 못 들어가.
여기지? 너무 좋은 거 아니야?
홍진경 힘듭니까? 아니요. 삐용 삐용
거짓.
저희는 천백칠 호입니다. 이거 있고요. 세탁기 있고요. 음, 엄청 cute네.
저기에서 우리는 밤샘 돼지 파티를 할 겁니다.
돼지 파티할 곳을 일부러 찾아서 했죠?
했죠?
달라고 써놨어.
감사.
좋다. 어머.
어, 이제 막 야간에 이제 여기서 스파게티 먹으면서 이 밖을 보면서 한 마무리.
뭐예요, 이렇게? 잠옷이 아니고 모텔 가운이네요? 옷이죠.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루루. 좀 쉬다가 텐진 갑니다요.
땡땡땡땡땡땡. 와우. 그럼 왜 이렇게 작아, 씨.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태양을 피하고
피하고 싶었어.
아무리
달려봐도 달려봐도 아니야?
애를 써도 아니야?
달려봐도 아니야?
애를 써도 될걸?
아무리 일본인 그 자체.
야르.
텐진 지하상가로 가는 중.
내추럴 키친 고기죠? 이건 뭐지? 나, 나 이거 있잖아.
가는 거 진짜? 어, 아니네?
그 마늘 아니야? 마늘 가는 거? 너무 약한데?
화이트 초코.
오케이. 유니클로 지우 파파! 그릇 천지.
다이모 거리, 다이, 다이묘 거리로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참아 마라. 먹으면은 먹 바로 나와서 거의 막 모츠나베를 먹으러 가야 되는 수준이긴 해요.
참아?
참아. 아쉽다. 아쉽지만 참아요.
스시는 내일이니까. 다이모 거리로, 다이, 다이묘 거리로 다시.
다시 이걸로 들으면 된다.
파이팅! 여기 찾길 아니에요?
아, 안 들어가잖아요.
아, 그러네? 죄송.
동물아.
우와, 저거 봐.
왜?
하와이 빙수 같은 느낌.
우와.
아, 손가락이 너무 아파.
왜 아파?
이거 이렇게 거치대 마냥.
와구지야.
왈 뭐라카노 저거.
와구지야.
저녁은 모츠나베입니다. 아,
소영이한테도 말했어야 되는데 캔도 있다. 캔도 갈까?
어, 캔도 미친 가야지. 모토무라도 먹고 싶었는데. 구름씨.
가차, 가차, 가차.
제일 안 먹고 싶으니까 나오지? 매니큐어. 정답! 매니큐어.
아니, 밑에 밑에.
찐 맛집 스멜.
와, 크레페다.
하나 주지?
어? 아니 아니야, 먹고 먹고. <coughs> 유혹이 너무 많습니다.
잘 이겨내시네요.
이겨내!
다리다. 사람 많고.
빈티지 샵에 왔으면 세일이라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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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두. 일본의 거리 같고.
헐, 맛있겠다.
알았어. 먹어야 돼. 오케이, 그걸로요. 면도 먹고 밥도 먹고 죽도 먹고. 한국인도 없어 보입니다. 양파도.
짠! 돈 받는 기본 안주? 음, 소고기 묵국. 밥 한 그릇 뚝딱 가능. 짠!
일단 저희는 밥 먹고 마트 구경을 갔다가 그 편의점을 가서 그 편의점 파티, 돼지 파티를 즐긴 다음에 나와서 교자를 먹으러 가요?
어, 이제 상의를 해볼까요?
아, 상의를 이따가 돼지 파티를 하면서 해볼게요.
진짜 맛있다. 아, 감격에 눈물 날 것 같아. 근데 맛이 바뀌었으면 어떡하지? 너무 옛날인데 사실.
입니다잉.
음! 숟가락 있어야 돼.
면 추가요.
아, 당근 남긴 거야?
나 그 생각했는데.
물 돈 받는답니다. 치즈죽 됐! 됐! 언니 숟가락으로 퍼줘봐. 이렇게 틱 이렇게.
그렇게 치즈 안 늘어날 것 같은데?
늘어나. 틱. 됐어요.
밤이 되어버렸어. 찾았나봐요. 어, 약간 서울 같아. 용기, 사랑, 희망, 감사. 화이팅!
맞지, 여기 맞지.
맞았다. 여기 이 한치회를 먹으러 왔습니다. 네. 거봉. 맞네.
꽃은 뭐죠? 선물. 프레젠토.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
한국인 있으니까 막 얘기도 편하게 못 하겠고.
그냥 해. 오징어 튀김.
나오면 어쩔 뻔했어. 태어나 저렇게 손을 떼면 어떻게, 칼로 뜨면 어떻게 나. 아, 대원, 대원. 치약? 치약? 아, 먹어. 맛있어. 맛있어? 방금 튀겨서 나왔으니까 맛있겠지. 근데 방금 튀긴 것 찍은
올해 뭐가 묻은 거죠? 엄마? 짜라라라라라. 현재 시각 밤 열 시. 이 차까지 끝내고 이제 마트 쇼핑하러 갑니다. 요 파파!
드럭스토어 갑니다요. 세 번째 도전. 호비다. 번, 몇 번째죠?
네 번째!
네 번째 드럭스토어 투어 중이에요. 진짜 왜 갈수록 비싸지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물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요. 네. 어, 이 가격 나쁘지 않습니다. 어? 육백구십팔. 어? 다시 육백구십팔로? 직원한테 엉덩이 비누 어딨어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 엉덩이 비누 どこですか?
응, 멋지다.
이것도 맛있대, 이것도.
어, 좋아. 눈은 먹으러 갑니다. 한 번만 내게 가까이 와봐.
오, 아 이게 누르니까 자동적으로 십일 층인 줄 알고 십일 층 눌러준다? 어. 들었어요? 똑똑이 됐으네! 이걸 먹고 똥의 기운을 다시 불러오시겠답니다. 와라 똥아! 똥 기운 와라 데스! 와카리마시타!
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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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쨍그랑, 쨍그랑, 쨍, 쨍. 응?
음, 달아. 아! 달아, 달아. 이거 누가 했지?
밝은 나라.
싫은 사람 아!
목욕탕 있으면 목욕탕. 십 분만 딱 넣었다 족욕 딱, 아 족욕 할까? 여섯 번째 스토어인가?
삼 시 이십삼 분이에요. 소름 돋게 이십삼 초에 먹었어.
이십삼, 이십삼, 이십삼? 인생은 그런 거야.
다시 멋지다.
사만 원. 닭꼬치 세일해서.
난 여기 내려놓은 줄 알고 깜짝 놀랐네.
배가 너무 불러?
응.
왜 이래? 실망이다 진짜.
이거 똥 넣어줘. 음. 약간 안 익은 매실 맛? 아, 매실, 매실 색깔이 이상하다 했어. 초록색.
넘어가던 사진 찍기 있어?
너무해. 이틀날 시작! 시작!
출발!
어디 가죠? 스시로. 와, 날씨가 좋아서 진짜 색감이 미쳤는데? 빨리 먹고 싶다. 근데 차가운 물 어? 지나갔는데 언니?
가져와야지. 빼야지. 안 멈춰.
아니 이건 여섯 개 있으면 지금 세 개가 더 오고 있잖아.
하카타 에키데스. 저팔계 어떤데? 누가 코코 누나 아니랄까봐 청바지도 코코 바지를 입고 계시네.
무슨해? 카메라맨이에요.
Cameraman, I'm your man.
다이소와 스탠다드 프로덕트. 와사비, 간장, 시카고 불닭볶음면이 딱이죠? 어, 예! 뿌리끼라!
김지민 같이 하러. 헉, 언니 저 가방이다. 음, 갖고 싶어. 크기가 귀엽네요. 후르츠샵. 나 여기 뚜껑하고 이렇게 일 대일인 줄 알고 몸통이 진짜 이거 사기 아니야? 어이가 없어. 이거. 육 번. 아이스크림 타임.
숟가락 있었는데? 칫솔로 먹겠습니다.
응? View 좋죠?
좋... 이게 뭐야? 십사 분.
사십오 분에 나가면 돼. 저희 야끼니쿠 먹으러 갑니다요. Hooray! 다 같이 hooray! Hooray! 사 분만 걸으면 된다고? 응. 미친 개좋네 진짜.
짠! 진저하이. 이렇게 뿌렸지. 와, 씨. 안창과 갈비살 추가요.
역시 기름진 게 맛있나봐. はい. はい. そうですか.
너가 <laughs> 너가 꼬집으면 살 떨어진다 그러고.
계세요? 나 그렇게 안 액션만 큰 거지. 이제 드럭스토어 가가지고 팩 살 겁니다.
아,
하팅.
해지 무렵 바람. 나 이거 약간 이렇게 보면 나, 나시 입은 것 같아. <laughs>
<laughs> 아, 이거 약간 홀터넥. <laughs>
나 섹시한 거 입은 것 같아. 어머.
뭐 저렇게 없어 보이게 바닥에서 처먹고 난리야?
없어?
없어 보이게. <laughs> 없어 말고요.
업소남이야?
없.
언니가 창피하다고 끄래요. 약간 자동, 약간, 아, 멈추면 꺼야 돼?
아니, 걸을 때는 괜찮은데 멈추면 좀 창피하다.
이러고 얘기하면 되잖아.
그치?
오이시. 써있잖아 여기.
야, 이 새끼들 너무 너무 노골적이네.
오이시 맛있? 뭔가 조금 매실. 음. 뭐 하나 사라 막. 어? 맛있겠다 이거. 매실. 맞아 나 매.
와, 맛있겠다.
와, 노래도 되게 좋아.
찾았습니다요. 다행.
바로 써버리지.
내일 입고 갈 거?
가져가요?
빨리 해야지.
아, 네.
파스타요. 나는 배. 지민이는 포도.
없네. 아! 아! 노랭. 둘, 셋. 응. 응, 응, 응. 좋아요. 양세찬. 응, 응, 응.
돈키호테 갑니다. 언니는 멋진, 멋있는 장바구니가 있고 나도 멋있는 장바구니.
돈키호테 가는 길.
희재랑 보라랑 걸었었는데요. 지금 내 앞에서 다른 여자 얘기하는 거야? 왜? 돈키호테 가서 뭘 사실 거죠? 엉덩이 비누. 엉덩이 비누.
뭐야 이거?
두 시에 어떻게 나 내일 일곱 시 반에 나가야 되는데 자는 게 맞, 안 자는 게 맞다. 뭐 우리 세 시 반에 일어나는 건데 두 시 반에 일어났잖아. 응. 파이팅! 이 차 시작이요.
시작이요.
토마토 젤리 비치.
개맛있잖아. 이게 그, 그 도쿄 그 맛이야?
아니야.
비슷한 맛이야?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
아니 그 언니
이걸 안, 아직 안 먹어봐서 모르겠다고.
아, 나만 먹어본 거구나.
와, 어때?
맛있어. 음, 크로케 빵이에요. 크로케 빵. 오사카에서 엄청 맛있었는데 그 똑같진 않은데?
아, 그거 먹어본 거야?
아니, 똑같은 맛이야. 똑같은 빵은 아니야.
그러니까 뭐, 오사카에서 먹은 거는 너가 찾던 빵이고 그걸 찾고 싶은데 없던 거고.
음. 음. 근데 그거보단 역시 맛이 음, 부족하다.
덜하다.
재미없다. <laughs> 그 드립, <laughs> 그 드립 실패.